아이 추워. 점점 추워지는 요즘 현미와 펠트를 이용하여 나만의 손난로를 만들 수 있는데 다양하고 귀여운 손난로들을 만들어 볼까요? 이렇게 세 개의 펠트 도안을 준비해주세요. 구멍에 맞춰 C 도안을 B 도안 위에 올려 겹쳐주세요. 마지막으로 A 도안을 올려 세 장의 도안을 겹쳐주세요. 실을 바늘에 꿰어서 준비해주세요. 안쪽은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 준비하면 돼요. 먼저 겹쳐놓은 도안의 뒷면에서부터 홈질을 해주세요. 이에서 삼 센티미터 실을 남기고 바느질을 시작하면 돼요. 홈질은 아래에서 위로 바느질하고 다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바느질이에요. 이렇게 일자 모양의 바느질이 홈질이에요. 꼼꼼히 한 바퀴 둘러 바느질 해볼까요? 마지막 바느질이 끝나면 도안을 뒤로 돌리고 실을 두 번 묶고 가위로 잘라주세요. 붕어빵 모양의 손난로인데 뭔가 조금 허전하죠? 총 네 개의 펠트 스티커로 붕어빵을 꾸며줄 거예요. 눈도 붙여주고 아가미와 비늘도 붙여줄게요. 형형색색의 스티커를 활용하면 이런 붕어빵이 만들어져요. 다음으로 면 파우치와 현미를 준비하고 현미를 면 파우치에 넣어주세요. 현미가 흐르지 않게 꼭 묶어야 해요. 현미가 들어있는 파우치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총 삼십 초를 돌려주는데 십 초씩 끊어서 돌려주세요. 한 번에 오래 돌리면 현미가 타거나 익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삼십 초를 돌린 파우치를 손난로 뒤 공간에 넣어주세요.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현미를 조금 덜어주면 쏙 잘 들어가요. 붕어빵 모양 펠트 손난로 완성! 트리와 고구마 등 다양한 귀여운 손난로와 함께 점점 추워지는 날씨를 이겨내볼까요?